경기가 좀 살아나는 것 같더니 갑자기 또 나빠지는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더블딥 더블딥은 경기가 침체됐다가 좀 살아나는 듯 보이다가 다시 또 침체에 빠지는 현상을 말해요. 그럼 실제로 더블딥이 발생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유명한 사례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유럽 경제예요. 위기 이후 어느 정도 회복되는 듯 했지만 이천십 년부터 유럽 재정위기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침체에 빠졌죠. 그리고 최근 사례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있어요. 이천이십 년 초반에 세계 경제가 멈춰버렸고 각국 정부가 엄청난 돈을 풀면서 반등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금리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서 다시 경기 둔화 조짐이 보였어요. 왜 경기가 회복되다가 다시 추락하는 걸까요? 첫 번째, 금리인상 때문이에요. 경제가 좀 살아나나 싶을 때 중앙은행이 이제 물가를 잡아야겠다 하면서 금리를 확 올리면 소비와 투자가 얼어붙어요. 그러면 경제가 다시 침체될 수밖에 없죠. 두 번째, 부실한 경기 회복이에요. 반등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상 소비와 고용이 제대로 살아나지 않으면 다시 무너질 가능성이 커요. 세 번째, 외부 충격. 전쟁이 터지거나 금융위기 같은 글로벌 이벤트가 터지면 아무리 회복되던 경제라도 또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이 잘못됐을 때도 더블딥이 발생할 수 있어요. 경기 부양책을 너무 빨리 걷어버리거나 반대로 과도한 개입을 하면 경제가 자연스럽게 성장할 기회를 잃고 다시 침체에 빠지기도 해요. 그럼 더블딥이 오면 우리 경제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기업들이 투자를 줄이면서 일자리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실업률이 올라가겠죠? 사람들이 돈을 아끼면서 소비도 줄어들어요. 그러면 가게나 회사 매출이 줄어들고 결국 경제 전체가 위축돼요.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도 타격을 받아요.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면서 주식이 떨어지고 부동산도 거래가 줄어들겠죠. 그럼 더블딥이 올 수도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비상자금을 마련하세요. 경기 침체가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현금을 충분히 확보해 두는 게 좋아요. 두 번째, 투자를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좀 더 안정적인 자산으로 분산해 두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경제 뉴스와 정부 정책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더블딥이 오면 금리, 환율, 주식시장 등 여러 경제 요소들이 큰 변화를 겪을 수 있어요. 앞으로 뉴스에서 경기 침체 우려, 금리인상 여파 같은 이야기가 나오면 오늘 배운 더블딥 개념을 떠올려 보세요. 경제 흐름을 쉽게 배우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함께 성장해봐요.